형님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십니까.
여기 어딥니까?
아, 아, 우리 코바 왔고요. 강남 코엑스.
응.
우리 요번에 우리 캠코더 굉장히 많이 캐논, 소니, 뭐 파나소닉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제품들, 뭐 무대 촬영용이나 스포츠 촬영 용도로 많이 소개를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근데 <clears throat> 여기 왔어요. 네, 파나소닉. 네. 그리고 유쾌한 생각. 네. 여기 두 브랜드가 원래 이제 파나소닉은 생각을 하고 있었고, 유쾌한 생각은 이제 장비 액세서리 제조, 아니 수입하는 업체니까 여기에 관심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유쾌한 생각이랑 파나소닉 왔습니다. 네, 한번 가보시죠. 그 보통 우리가 욜로박스, 욜로박스 제가 중간에 설명을 한 번도 안 드렸었다.
네네.
근데 라이브 스트리밍 하시는 분들한테는 욜로박스 사실 되게 유용하거든요. 처음 와봤어요. 네.
음,
근데 어, 할인 행사도 하고 있네요. 음, 저도 처음 봤어. 되게 교육을 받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되게 단순하게 돼 있네요.
음,
어. 제가 욜로박스로 해서 울트라 프로? 울트라? 요거는 판매를 해, 한번 해본 적은 있어요. 어, 이것도 괜찮은데?
덱.
이것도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이게 요거 하나만 돼 있는 거거든요.
이걸로 컨트롤 다 하는 거죠?
예.
음,
근데 이것도 되게 편해요. 보면 이게 터치식 될걸? 어, 터치 된다.
음,
이게 다이렉트로 유, 그 유튜브도 바로 연결할 수 있고요. 그러니까 이거에 되게 저는 굉장히 관심이 많았었어. 근데 이것도 있는데요. 삼각대 보통 유압식 위에다가 장비 올려놓잖아요. 캠코더나 미러리스나 뭐 아니면 필드 모니터나 이런 보조 배터리나 이런 거 올려놓으면 그게 하나로 해결될 수 있는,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 브라켓? 네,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거 한번 있지 않을까 한번 찾아보고요.
음.
삼각대에다가 어떤 거 어떤 거 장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러리스나 캠코더나 보조 배터리나 욜로박스나 이렇게 딱 올려놓고요. 아니면 뭐 필드 모니터를 올려. 근데 이건 너무 크고요.
어, 근데 그렇게 하시기에는 어, 이렇게 이제 큰 청도만 가셔야 지지를 하니까.
아, 아 근데 제가 여쭤보고 싶은 거는, 아, 저도 판매처거든요.
음, 네.
예, 근데 이제 보통 손님들이 원하실 때 이 선정리 이렇게 하는 걸 되게 좀 복잡해 하시더라고요. 근데 지금 요거는 제, 선반식으로 돼 있잖아요.
네.
근데 선반식으로 돼 있는 것보다 왜 구멍 뚫려 있어갖고 바로바로 장착할 수 있는 거 있잖아요.
어, 그게 이제 그 라인식으로 있긴 한데,
케이지식인가 그러면?
네네.
그게, 어, 가장 좋은 거는 요런 라인에다가 꽂으시면 가장 좋긴 하시겠다.
아, 있네요.
네.
되네요.
저게 해가지고 이제 스피커 끼거나 하셔야 되니까 그게 좀 더 번거로울 거라서.
아,
네, 요런 타입, 요런 타입이 있고, 근데 요게 가격대가 조금 있어요.
네네.
그리고, 아, 요건데, 예.
어, 괜찮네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하면 저렇게 묶어서, 근데 중요한 건 삼각대가 버텨줘야 돼요.
네. 네네. 네, 삼각대는 어차피 유압식 저희가 하니까요.
많아지면. 아, 예, 어, 그게 아니더라도 여기에 뭐 얼마큼 올리실 거냐가 중요하실 거긴 한데, 예.
아, 네네. 그러면은,
아니면 저쪽에 그냥 일반 A형 스탠드 쓰시면 불가능하신 건 아닌데, 많이 달면 앞으로 쏙 꼬꾸라질 수 있으니까 뒤에다 무게추 같은 거 하나 다시는 거 권장을 드립니다.
아, 아, 네네. 그러면은 차장님 여기에다가요, 캠코더 달고, 필드 모니터 달고, 보조 배터리 달고.
네. 어, 다 가능하시죠? 여기다가 위에도 있고 하니까 이렇게 올리시면 캠코더 바로 달릴 수 있어요.
아, 좋네요.
그다음에 여기다 하시면 뒤에다 하실 수 있고.
네, 어, 완전 좋은데?
그나마 요게,
저도 이제 세트를 이렇게 해갖고 판매를 하거든요.
음, 네네.
근데 손님들이 항상 물어보세요. 요렇게 정리할 수 있는 게 있냐고.
네, 이게 사이즈가 너무 크지 않으세요?
그래서 크긴 커요. 이거보다 작은 건 없겠죠?
네. 작은 거는
아, 딱 이 사이즈.
저희도 한번 뭐 제조사 측에 한번 이거보다 작은 게 있는지 물어볼 수 있긴 하겠지만, 그나마 말씀해 주신 그 정리는 요 정도가 딱 베스트일 것 같긴 하거든요.
네네. 아,
좀 튼튼하기도 하고, 네.
얼마 전에 레오포토 담당자가 이따만한 걸 갖고 왔어요. 아, 요만한 거를.
판으로 되어 있는, 네네네.
네. 근데 여기다가 뭐 노트북 올리기에 용으로 만들었는데 그 오히려 굉장히 불편할 것 같더라고요, 그거는. 근데 이거는 좀 짧기만 하면은 굉장히 <laughs> 메리트 있는데요. 그럼 여기다가 모든 장비를 딱 올려놓고 그대로 빼가지고 가방에다 집어넣고, 네, 이렇게 하면 괜찮죠.
이거 하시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안정적으로 여기다가 말씀했던 것처럼 무게추나 아니면 그런 거 달면 조금 더 안정성은 있을 거니까.
네네. 아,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이게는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여기 오니까 못 보던 모델 엄청 많다. 보면은 지 나인 엠 투, 지에이치 세븐, 에스 원 알 엠 투. 네. 근데 그건, 그거보다 지금 이게 중요하잖아요. 렌즈 이사육공 이 점 팔.
신형 렌즈입니까?
네네네. 좋은데? 렌즈 밝기 이 점 팔이에요. 근데
무게는 어떻게 됐어요? 무게 너무 가벼워진 겁니까?
전자적으로 갖고 올걸. 가벼운데?
전자식으로 바뀐 겁니까?
아니, 그러니까 가볍다고.
아, 가벼워졌습니다.
음.
어, 이 인기 끌겠는데요. 이게 가격이 아까 살짝 얘기 듣기로는 출고가가 백십구만 팔천 원인가 구천 원인가 그랬다고. 어, 이 정도면 좋은데? 와. 이게 에스 원 알 엠 투가 무게가 칠백팔십 그램인가 칠백구십 그램인가 그렇거든요. 근데 무겁긴 하다. <laughs> 무겁긴 한데 렌즈로만 본다 그러면 그렇게 무겁지 않아요. 네, 에스 파이브 엠 투. 에스 파이브 엠 투 있고. 괜찮은데요? 에스 파이브 엠 투에 엠 투 엑스에 칠공이 이백 장착한 거예요. 근데 파나소닉 미러리스에서 괜찮은 거는 요번에 렌즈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이사육공. 네. 안녕하세요, 집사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그 용산디지털 카메라에서 왔는데요.
예, 예.
오, 멋있네요.
파나소닉 캠코더 나와 있습니다.
네네네.
네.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이제 파나소닉 캠코더가 신제품이 나온 지 한 세 달?
네네. 네. 네, 맞습니다.
여러 종류 나왔잖아요.
네네.
근데 이제 그 파나소닉 캠코더의 그 흐름이나 방향성에 대해서 잠깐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어, 예, 그럼요, 그럼요.
네네.
파나소닉 같은 경우는, 파나소닉 같은 경우는 아마 이제 삼 사 캠코더 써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더 잘 아시겠지만 사실은 안정성적인 부분이 굉장히 좀 저는 뛰어난 캠코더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요번에 이제 새로 나온 캠코더 씨엑스 이십이라는 제품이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이쪽에 보시면은 랜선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엔디아이 기능이 요번에 추가가 돼가지고 이쪽에 보시면은 잠시만요. 지금 오른쪽 화면이 엔디아이 요 선 하나로 해가지고 지금 오비에스에서 지금 소스를 따서 지금 쓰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엔디아이 기능이 들어갔다는 거는 파나소닉에서 네트워크 기능이나 요쪽을 좀 더 아마 확 강화를 조금 시킬 거라는 생각이 저는 들고요. 그리고 이제 기존에 있던 제품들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스트리밍을 바로 보내는 부분들이나 이런 부분이 좀 안정성이 조금 확보가 돼가지고 제 생각에는 팬틸트와 뭔가 이제 협업으로 할 수 있는 이런 부분에서도 좀 강화를 시키려고 하는 생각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시는 것처럼 파나소닉 팬틸트 카메라들이 좀 강하다 보니까 이 부분에서도 아마 호환성이랑 이런 부분을 조금 강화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네.
근데 저희 사실 저희 매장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게 저희 매장 입장에서는 사실 엑스 천육백이나 어, 구형 모델이긴 하지만 엑스 이공오공이나 씨엑스 이십을 주력으로 하려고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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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보면은 왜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와이파이로 연동을 해서 이렇게 실시간 라이브 스트리밍을 한다.
네네. 네.
이런 게 사실상 그렇게 쉽지는 않거든요.
쉽지는 않죠. 네, 사실 와이파이가 불안정하니까요.
예, 그래서 네, 근데 보통 제가 추천을 해드릴 때는 캡처보드 그냥 연동해서, 예, 그게 안정적이긴 하잖아요.
네, 그게 제일 안정적이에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살짝 배워서 와이파이 무선으로 해봤는데 어, 생각만치 그렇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네.
그리고 중간중간 조금 끊기는 부분들도 있고, 그래서 <clears throat>
네. 저희도 이것도 사실 처음에 와이파이로 연결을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실내 와이파이가 좀 불안정하다 보니까 연결을 했더니 끊어지더라고요.
네. 아, 네. 아,
그래서 선으로 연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표님 말씀하신 게 사실 정확하시고요. 아직까지는 와이파이가 좀 불안정해가지고 그런 부분은 좀 미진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간단하게 그러면은 제가 뭐 저희 주력 상품이니까 엑스 천육백이랑 그 다음에 이공오공, 씨엑스 이십의 그, 그 장단점?
네. 예. 네. 네. 네, 네, 네.
어, 그리고 아니면은 이제 사용자분들 용도에 따라서 그거 잠깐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어, 그럼요. 네, 네.
네네.
네. 일단 지금 파나소닉에서 신규 라인업으로 나온 제품들은 이렇게 네 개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쪽이 이제 엑스 천이백, 엑스 천육백, 엑스 이천백, 그리고 씨엑스 이십 이렇게 네 종류가 지금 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말씀하셨던 이제 컴팩트 캠코더 라인에서 보셨을 때는요. 지금 천이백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 베이스는 네 개가 다 동일합니다만 천이백 같은 경우는 뒤에 뷰파인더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뭐 네트워크에다가 저런 식으로 뭐 이제 거치캠이라던가 아니면은 요거를 여러 대를 스위처로 연결하셔갖고 뷰파인더를 굳이 볼 일이 없으신 경우, 그런 경우에는 가격적으로도 이게 백만 원 후반대이기 때문에 조금 이제 가능 좀 좋은 자-, 장점이 있을 것 같고요.
네. 아, 네.
천육백 같은 경우는 뷰파인더가 있고 핸들바가 없다 보니까 금액이 사실은 좀 내려갔고, 그리고 프로들이 음향 쪽으로 뭔가 엑스엘알 단자를 연결해가지고 쓸 일이 굳이 없으시다면 가볍게 들고 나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에는 저는 천육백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러면은 실장님 제가 이게 지금 C타입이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스포츠 촬영하는 쪽으로는 어떨까요?
네. 스포츠 촬영도 일단 기본적으로 이십사 배 줌이 되다 보니까 멀리서 찍으시는 거에 대해서도 그 강점이 좀 있고요.
네. 네네.
최근에 저희 쪽에 많이 문의가 오는 게 아이돌 촬영하시는 분들, 네.
아, 네네네.
가수분들 이제 촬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가 아이돌 찍으실 때 멀리 있는 콘서트장이나 이런 거에서 땡겨서 찍으셔야 되니까 요럴 때 이십사 배 줌으로 땡겨갖고 찍으시는 게 문의가 많이 오세요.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서 지금 오늘도 아이돌 그 카페에서도 한 지금 세 팀 정도 오셔가지고 지금 문의를 하고 가셨는데, 그 팀들 같은 경우는 사실은 핸들바가 굳이 필요가 없거든요.
아, 그럼. 그렇죠.
네.
네.
그런 경우에 이제 저는 이제 뭐 가정에서 스포츠 촬영을 하신다던가 아니면 자녀분 중에서 뭐 야구나 축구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거나 이런 경우에는 사실은 화질도 어쨌든 포케이 육십 피가 되기 때문에 사실 이백만 원 초반대에서 포케이 육십 피가 지금 없거든요.
음. 네, 네네네. 네네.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래서 이 부분이 저는 좀 강점이 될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근데 제가 그러면은 하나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아이돌 아까 금방 좀 전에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네네. 네.
근데 이게 아이돌 무대 영상 찍으시는 분들의 공통점이 그거를 무게를, 무게나 부피를 많이 따지세요.
맞습니다.
네네.
네.
근데 보면 엑스 천육백이 좀 무겁지 않을까요?
네. 무겁죠. 아무래도 기존에 있던 뭐 브이엑스 쓰리나 이런 것들에 비하면 좀 무겁긴 하죠. 네.
그러면은 브이엑스 쓰리가 낫지 않을까요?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은 저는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촬영 조작 환경이라는 면에서 봤을 때 브이엑스 쓰리는 이제 초소형이라는 게 가장 강점인 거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쪽에 옆에 보시면은 인터페이스적인 부분에서 직관적으로 바로 눌러가지고 사용하실 것들이 좀 많고, 초점이나 줌이나 뭐 이런 포커스 같은 경우도 사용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 조금 강점을 가져가는 게 맞는 것 같고요.
네네.
근데 이제 말씀, 대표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사실은 가벼, 여성분들이 사실은 무거운 거 들고 다니시기가 불편하시니까요.
네네. 네네.
그런 경우에는 말씀하신 것처럼 브이엑스 쓰리나 이런 것들이 좀 좋기는 할 것 같아요.
네네. 근데 브이엑스 쓰리랑 엑스 천, X, 씨엑스 이십인가?
네. 네. 요거 천육백입니다.
엑스 천육백이랑 화질 차이가 날까요?
네. 기본적으로 센서는 동일 센서이기 때문에 저는 엄청난 차이가 있다고는 생각은 되지는 않는데요.
네네. 네네.
근데 사실은 여기만의 장점이 있는 게 육십 피, 포케이 육십 피 하고요.
그쵸, 그쵸.
그리고 여기 들어있는 씬 모드.
음.
요 씬 모드 같은 경우는 사실은 브이엑스 쓰리나 브이구백에는 없는 부분이다 보니까 씬 모드를 활용할 경우에는 시네, 시네마 모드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음.
그러면은 이제 아이돌을 찍으시더라도 물론 뭐 캠코더가 화질은 엄청 좋고 그렇지는 않습니다만 그런 이제 그런 컬러감이나 이런 것들에서는 좀 더 브이엑스 쓰리보다는 장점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니면은 저는 사실 그 캠코더에서 한 번 더 업그레이드를 하시면 무대 영상이나 그 커튼콜 찍으시는 분들한테는 미러리스를 많이 추천드리거든요.
네. 예. 네. 네. 아, 그게 좋죠. 네.
그래서 사실 저 지에이치 세븐 많이 추천을 해드려요.
네. 좋습니다. 네네.
영상미, 뭐 화질, 성능.
따라갈 수가 없죠. 네.
근데 조금 과장되게 얘기하면 제가 항상 그 말씀 드릴 때가 있어요. 단점 없다고.
아, 너무 좋죠.
네.
지에이치 세븐 같은 경우는.
근데 이제 물론 배터리 하나로 찍는 게 한 시간, 한 시간 십 분 요런 게 좀 아쉬운 점은 있기는 한데, 그래도 보조 배터리 연결해서 쓰면은 어, 무제한이 되더라고요.
네. 예. 맞습니다. 네네. 네. 예.
뭐 다섯 시간, 열 시간 막 이렇게 촬영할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렇죠. 맞습니다. 네네네.
그런 점에서 만약에 무대 영상 찍으신 분들한테는 어떤 거, 예산이 삼사백이 되신다 그러면.
네. 네. 그렇다면은 사실은 이제 여기 있는 에이치씨엑스 이십 같은 경우는 너무 켜지는 경향이 있다 보니까 이게 좀 이제 불편하기는 하고요.
네.
저는 사실 대표님 말씀을 주셨던 것처럼 포인트가 그건 것 같습니다. 지에이치 세븐 같은 경우는 화질이나 어떤 그 영상미 요런 부분에 조금 더 강점을 갖는다면은 전 지에이치 세븐이 분명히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네.
하지만 기록이라는 면에서 좀 더 편하게 찍으시고 안정적으로 찍으시고 다른 거 뭐 렌즈를 교환하신다거나 이런 번거로움이 없는 경우에라면은 사실은 캠코더.
네네. 네.
그래서 저는 영상미는 미러리스나 뭐 포서드나 이런 쪽으로 가는 게 맞고, 기록에 있어서는 기본적으로 캠코더 이렇게 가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음. 음. 그렇죠. 네네.
삼백만 원대라고 저는 하신다면은 사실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핸들바 모델들을 제가 좋아하다 보니까 촬영하는 이런 편의성이나 나중에 어떻게 음향을 추가하시더라도 사용하실 것도 많고 이런 것들이 있기는 한데요.
네네. 네.
저는 삼백만 원 언더면은 천육백이 저는 그래도 브이엑스 쓰리보다는 조금 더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뭐 타사에도 캠코더가 있습니다만 저는 이제 파나소닉을 하다 보니까 타사 캠코더를 추천을 <laughs> 제가 참 드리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네.
네, 저는 제가 추천해 드린다 그러면은 저는 엑스 천육백 아니면, 네.
네. 브이엑스 쓰리. 네.
아니요, 아니요.
네.
지에이치 세븐.
아, 지에이치 세븐이요.
네.
저도 예, 캠코더면 저도 천육백.
네.
그리고 미러리스라면 지에이치 세븐 너무 좋죠.
근데 이게 기록 복원용이긴 맞는데 보통 무대 영상이나 이런 거 찍으실 때 줌을 픽해 놓잖아요.
네. 네. 아, 맞습니다.
왔다 갔다 잘 안 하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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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럴 때는 지에이치 세븐.
지에이치 세븐이 훨씬 낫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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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네. 그래서 일단, 일단은 엑스 천육백이랑, 아, 근데 저도 사실 엑스 천이백 처음 봤어요.
네. 아, 천이백은 아직 지금 출시가가 아직 확정이 안 됐습니다.
네.
지금 그래서 저희가 지금 출시가 확정되기 전에 이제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나온 거고요.
아, 그래요? 음.
실질적으로 지금 판매되고 있는 러닝 모델은 천육백하고 씨엑스 이십 이렇게 두 모델이 지금 러닝 모델입니다.
요, 이 기종이 씨엑스 이십인가요?
요건 이천백, 여기 씨엑스 이십입니다.
아, 지금 pan tilt 장착해 놓으신 건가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이게 어떤 용도로 쓰실 때요?
이제 저희는 조금 이제 요 부분이 이제 교회에서 문의가 조금 많이 오셨었는데요.
네네.
교회에서 이제 대형 교회 같은 경우는 pan tilt 설치해 놓으시고 여러 대 카메라를 쓰시고 있는데 소형 교회들 있으시지 않습니까?
네네.
소형 교회들 입장에서는 pan tilt를 하나를 하시면은 야외 촬영 나가실 때는 pan tilt를 갖고 나기가 좀 그러시고, 그렇다고 또 캠코더를 하나 사놓으시면은 내부에서 또 이제 뭐 조작을 하셔갖고 촬영하시기가 또 약간 좀 번거로우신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런 경우에는 요렇게 이제 pan tilt driver head 같은 걸 하나 있으시면,
근데 pan tilt에 죄송, 중간에 죄송한데, 그럼 pan tilt에 그럼 어떤 장비 연결해야 돼요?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피씨 연결해야 되는 건가요?
아, 요, 네, 여기나 이제 보시면 여기 컨트롤러를 연결을 해가지고요.
아니면? 아, 아, 그렇죠, 그렇죠.
이제 한 분이서 이제 요걸로 이제 줌도 땡기시고 이제 촬영도 하시고 요거를 하시다가 야외 촬영하실 땐 요거만 빼가지고 들고 나가시고, 네, 요렇게 이제 뭐 pan tilt처럼 완벽하게 쓰실 수는 없습니다만 약간 이제 적당한 금액에서 두 가지를 같이 쓰시는 그런 용도로 하시기에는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음, 아, 그러면 이 pan tilt는 다른 기종에도 다 호환이 되는 건가요?
네. 네, 됩니다. 네. 뭐 파나소닉뿐만 아니고 딴 것도 다.
그러면은 중요한 거는 가격대가,
가격대가 요거는 지금 pan tilt 드라이버만 하면은 육십만 원대고요.
아,
요 이제 컨트롤러까지 하시면 컨트롤러가 백이십오만 원입니다.
아,
네네. 그래서 요렇게 하시면은 이백만 원 언더에다가 캠코더 하시면 이제 요렇게도 쓰시고 저렇게도 쓰시고 요런 게 가능하시죠.
음, 그래서,
네. 그리고 이제 장점이 여러 개를 연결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음, 제가 개인적으로 파나소닉을 좋아하잖아요.
너무 감사하죠.
네, 파나소닉을 좋아해서, 어, 캠코더, 근데 굳이 장점?
<laughs> 네. 네.
어, 굳이는 아니고 좋은 장점.
저는 제가 네, 뭐 대표님도 아시는 것처럼 제가 예전에 지금 회사 말고 전 회사 있을 때는 캐논도 판매를 해보고 지금은 파나소닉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만, 사실 각 회사의 장단점이 분명히 존재하는 것 같은데요.
네. 네. 음,
저는 파나소닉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여기 와서 느낀 게 왜 학교에서 파나소닉 캠코더를 많이 쓰시냐라고 생각을 해봤더니 안정성인 것 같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굉장히 안정적이고, 그리고 컬러감도 사실은 이제 튀지 않습니다.
음,
컬러감 자체도 막 과하지 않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뭐 처음 이렇게 보시기에 부담스럽지 않고 이런 부분이 저는 제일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네.
단점도 있나요, 그러면?
단점은 뭐 모든 캠코더가 다 단점이 있겠죠. 뭐 아쉬운 부분이 <clears throat> 없다고 하면은 사실은 그게 좀 아닙니다. 일단 뭐 사실 단점 말하면 좀 안 되긴 합니다만 말씀을 드리자면은 조금 더 센서가 조금 더 컸으면 좋지 않았을까.
네. 그렇죠.
네, 이런 부분이 가장 단점이긴 한데요.
그래서 X, 저게 엑스 이십이었나요?
네, 이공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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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엑스 이십이 나왔죠. 근데 이제 우리가 저희가 판매하는 입장에서, 저희 매장에서 판매하는 입장에서는 대중적인 거, 네, 막 이렇게 고가대 막 삼사백만 원대보다는 보통 백만 원, 이백만 원대 그 정도에서 캠코더를 많이 추천을 해드리는데, 저는 엑스 천육백이랑 씨엑스 이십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아, 맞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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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예, 네. 아, 너무 좋죠.
네.
사실 일 인치 센서가 분명히 좋기는 좋습니다만 굳이 consumer 단에서는, 뭐 프로 단이 아니고 consumer 단에서는 굳이 일 인치까지 안 가시더라도 굉장히 좋은 화질을 얻으실 수가 있거든요.
음. 아, 근데 마지막으로 하나만.
그리고 네.
저조도 촬영에서는 지에이치 세븐이 좋을까요?
네.
엑스 천육백이나 씨엑스 이십이 좋을까요?
네. 저조도에서는 기본적으로 전 센서 크기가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저조도에서는 지에이치 세븐이 확실히 좋습니다.
그렇죠.
네네네.
영상미도 있고요.
예, 예, 예.
네.
확실히 캠코더는 센서가 작다 보니까 뭐 핸드폰을 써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센서가 작을수록 저조도에서 취약한 거는 이건 물리적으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분명히 지에이치 세븐이 장점이 있긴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네.
저도 그 부분은 공감을 하고요.
네.
그러니까 뭐 저희 무한비디오 와가지고 정말 좋은 정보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유, 아유, 뭐, 고맙습니다. 방문해 주시니까 저희가 감사하죠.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저희가. 네네네. 영광입니다. 예. <laughs>
오늘은 코바 와서 사실 저 코바 처음 와봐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이제 딱 어느 정도의 흐름은 딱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어, 분위기도 느껴지고.
네.
그래서 좋아요. 고생하셨고.
네, 고생 많으셨어요.
네.